유제 1번 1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라는 거 위의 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야. 위의 점이죠. 대입하면 5가 나오잖아.
네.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그러면 접선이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 X, x, y, y는 5 쓰고 2 하나 넣고 마이너스 1 하나 넣는 거야. 여기다 2 하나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1 하나 넣어. 그러면 2x 마이너스 y는 5가 접선의 방정식이야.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가 아니고 아까 했잖아요? 아까 거랑 똑같잖아.
아니 근데 아 그렇네? 아,
얘인데 이 직선은 이쪽으로 넘기면 y는 y를 이쪽으로 넘겼어.
네.
마이너스 5를 1로 가져와. 그럼 2x 마이너스 5야. 그러면 얘를 뭐라고 부르면 기울기, 얘를 뭐라고 부르면 y절편 이렇게 불러. y절편이 마이너스 5예요. 여기 마이너스 5. 기울기가 2야. 그럼 양수야. 그럼 이렇게 생겼어.
음.
그럼 x절편은 얼마니까? 그러면 y가 0일 때 x값이니까 2분의 5야. X절편은 2분의 5, y절편은 마이너스 5예요. 그럴 때 x축과 만나는 점이 P, y축과 만나는 점이 Q야.
어, 쉽네.
그럴 때 삼각형 넓이 구하래. 그러면 밑변의 길이가 2분의 5, 높이는 마이너스 5 아니야, 5야.
25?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2분의 5 곱하기 5, 4분의 25인데, 응?
아, 2분의 2구나. 아, 4분의 20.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4분의 25가 답.
아,
끝. 그 다음 유제 2번. 여기서 쓰면 보이냐?
네? 네, 보여요.
1 x 마이너스 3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이 25인데 위의 점 6,2야. 대입해보면 무조건 성립이에요. 위의 점이니까. 아까 얘기했죠? x 빼기 3, x 빼기 3이 곱해 있고 y 플러스 2, y 플러스 2가 이렇게 곱해 있고 이게 25라는 이게 원이야 현재. 근데 이거 위의 점 6,2일 때 여기다가 x자리 하나에다가 6, 여기 y자리 하나에다가 2 이렇게 대입하면 답이라고 그랬어. 그럼 6에서 3 빼면 3이에요.
네.
그러면 3을 전개해 주는 거야. 3x 마이너스 9 4예요. 4y 플러스 8 25야. 그럼 이거 정리해주면 답이야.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인데 1로 넘어가니까 26이죠. Y 절편 보라고 했는데 얘를 직선으로 식으로 쓰면 y 절편이긴 한데 y 절편은 항상 뭐냐면 x가 0일 때의 y 값이야. Y 절편은 x가 0일 때의 y 값이야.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생겼을 때 x가 0일 때의 y 값이니까 이게 y 절편인 거야. x에다 0 넣으면 이 전체가 0 되잖아.
이거 그렇지.
그럼 그러니까 y야. 그게 y 절편. n이 그러니까 x에다 0 넣으면 답이에요. x에 0 넣으면 4y가 26이니까 y는 4분의 26, 2분의 13 끝.
<laughs>
두 번째 유형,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
호동이 맞췄습니다. 오케이. 우와.
얘는요, 첫 번째는 공식으로 하는 게 있는데 공식으로 하는 건 스페셜한 케이스야. 공식이 있어. 공식으로 하는 건 스페셜한 케이스예요.
네.
두 번째 유형은 유형 2번. 두 번째 유형은 기울기가 주어질 때야. 기울기가 주어질 때. 첫 번째 유형은 원 위에 점을 줄 때고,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야. 그럴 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런 원에서밖에 못 써요. 공식으로부터 할 때. 이 원에서 기울기가 m으로 이렇게, 이거 숫자야. 어떤 숫자를 주면 접선의 방식을 바로 구할 수 있어. 공식이거든. y는 mx, 항상 기울기가 m이니까 그때 접선의 방식이 기울기가 m이니까 mx, 그 다음 이 뒤에 있는 게 y절편인데 y절편이 좀 복잡해. 두 개가 나오거든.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항상 나와. 이게 공식이야. 저기다 넣으면 돼.
음.
기울기하고 반지름하고 기울기하고 이것만 갖다 집어넣으면 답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원점이 중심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이야. 현재 증명할 거야.
거의 마이너스 R 아니에요?
좋아요. 수업에 좀 일부러 그랬는데 수업에 집중하고 있게. 자, 기울기가 m이에요. 어떤 기울기가 m인 직선을 이렇게 갖다 나타내볼게. 근데 기울기가 m인 애는 항상 여기 봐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게 두 개야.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거든.
음.
같은 기울기인 애들은 어떤 m이 이렇게 있어. 이런 접선의 방식을 해볼게. 그러면 여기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어. 원은 항상 같은 기울기인 게 양쪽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했냐?
네.
그때 이 접점과 이 접점은 둘이 이으면 지름이에요. 당연히.
오.
당연한 거야.
아.
어? 이렇게 지으면 지름이라고.
네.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으면 지름이야.
네.
두 접점이. 그래서 두 개가 나오는 거야. 플러스 쪽, 마이너스 쪽이.
아.
어쨌든 저쨌든 증명할게요. 내가 첫 번째 증명은 기억 못해가지고 안 했는데 두 번째 거는 기억을 하니까.
기울기가 m이니까요. 이 직선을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놓을게. 나 기울기 m이야. 그럼 나 n만 바꾸면 돼. n만 지금. 그러면 두 가지로 증명할 수 있어 원래. 얘하고 이 접점이라고 하는 게 그때 우리 원과 직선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배웠거든. 얘는 접하는 상황이야. 접하면 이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원이야. 얘하고 얘하고 연립했을 때 d가 0이에요. 판별식 d가 0. 접하니까. 접하면 판별식 d가 0이야. 그럼 연립할게. 대입해. x제곱. 좀 복잡해. Mx 플러스 n 제곱. 이게 y제곱이야. 얘하고 얘하고 연립하는 거야. 연립은 둘 중에 하나 없애야 되니까 y 대신에 얘를 넣으면 돼.
어.
이건 이제 r제곱이야. 여기 전개할게요. x제곱 m제곱 x제곱 이짠짠 2mnx n제곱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돼. 방정식 형태로 바꿨어요. 판별식 d 쓰려고. 판별식 d를 쓰면 0이어야 돼. 0. 판별식 d가 0. 판별식 d를 쓰면 d는 이게 m제곱 플러스 1이 최고차항의 계수다. 그 다음에 얘가 2mn이 x항의 계수야. 그러니까 짝수니까 짝수 공식을 쓸게. 4분의 d. 4분의 d가 얘가 2 곱하기 mn이니까 얘가 b-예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 c 요게 0 나와야 돼요. N에 대해서 정리해야 되나? N 값만 구하면 돼. mn제곱, mn 둘이 곱하기 곱꼴의 지수는 각각 전개하는 거야. m제곱, n제곱. 요렇게 곱하면 여기 안에서 요렇게 곱하면 m제곱, n제곱. 요렇게 곱하면 n제곱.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m제곱, r제곱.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r제곱이야. 이게 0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사라지죠. 그리고 요렇게 전개하고 요렇게 전개하고 다 전개하니까 m제곱 r제곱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야. 이게 0이야. 그러면 n에 대해 정리한다 그랬어. n제곱은 m제곱 플러스 1의 r제곱이야. 됐죠? 그러면 어떤 수를 두 번 곱해서 이런 수가 나오니까 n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m제곱 플러스 1에 r제곱인데 루트 안에 있는 r, 루트 안에 있는 제곱은 바깥으로 튀어나왔으니까 n이 누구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라고 돼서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돼서 이게 n이야. 증명 끝.
아니, 저거 하나 하려고 이렇게 오래, 오래, 오래 한 거예요?
이걸 처음으로 만든 사람이 이렇게 증명한 거야.
아, 그래요?
이 공식을 만들어낸 사람이.
음.
그래서 증명 이렇게 하는데 실제적으로 이거 외우기 힘들어요. 이걸 외워서 쓰는 게 아니야. 그래서 뭐 어떻게 쓰냐?
네.
그럼 어떻게 하나요? 방금 내가 얘기한 대로 두 번째 증명, 이걸 기억하면 돼. D이자 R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D이자 R.
네.
접점까지 D이자 R이야. D이자 R. D이자 R이라고 하니까 또 어? 무슨 사람 이름인가?
이제.
D는 <laughs> R이란 뜻이야. D 이자 R. 어? 그냥 D를 써. 나 이렇게 놓고 두 번째 증명 Y가 아니고 그대로 나온다. Y는 자꾸 Y야. 이쪽으로 넘길게요. mx 마이너스 y. D 쓰려면 이렇게 넣고 해야 돼.
네.
D는 직선 갖고만 한다고 그랬어. 루트 얘제곱 얘제곱 m제곱 플러스 1 분의, 어디서 느낌이 오지 벌써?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들어왔죠?
아,
0,0을 대입하면서 올려. 절대값에 0, 0 n만 남아.
N.
그러면 걔가 누구라고? R이라고. D가 R이야. 그럼 절대값이 둘이 곱한 거야. 이게 훨씬 간단하죠. 항상 이게 간단하다고 얘기를 했어 애들한테. 어떤 수가 R은 양수예요. 1 양수야. 어떤 수의 제곱도 양수야. 이거 다 양수다.
네.
어떤 수가 이런 양수가 나오는 애는 두 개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3 나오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3이잖아. 지금 그거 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아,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수야 얘는. 증명 끝. 이게 훨씬 쉽지.
네.
D가 R과 같다. 점과 직선의. 그러니까 점과 직선 사이가 거리가 엄청난 공식이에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그래서 일반적으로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R일 땐 이 공식에 집어 넣어도 되는데 나머지는 안 돼. 무슨 말이냐면 중심이 A, B인 상황에서는 안 돼. 아, 물론 그런 하는 거에 공식이 있긴 있어. 어? 근데 너무 길어서 외울 필요가 없어요. 왜? 사람 이름 D자 R을 쓰면 되니까. 어? 이제부터 D자 R을 쓸 거야.
D
이렇게 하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접선의 방정식이다. 어? 그렇게 해서 구하면 돼. 예제 2번. 얘는 중심이 0,0이니까 공식을 한번 써볼게요, 그냥. 그리고 어차피 저기 유제 4번 할 때 다 해야 되니까. 예제 2번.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3이야. 얘 접하고 직선 2x-y는 0에 평행해야 돼. 그러면 평행하면 무슨 특징이 있다고? 수호야?
기울기가 같다.
맞아요. 기울기가 2란 뜻이야. 이 직선하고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2면서, 즉 기울기가 m으로 했잖아 우리 공식에서. 0,0이 x제곱 y제곱 r제곱인 형태에서 m이 2야. 그러면 y는 mx의 기울기하면 m, mx 플러스 마이너스 r이 얼마예요? 루트 3이다. 3이라고 하면 안 돼. 플러스 마이너스 r 괄호 열고 m제곱 플러스 1이 이게 답이야.
오.
그래서 2x 플러스 마이너스 5죠. 5루트 3 이게 답.
뺨. 끝? 끝이에요?
어, 잠깐만.
모두 구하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로 맞는 거 아니에요?
응? 아, 잠깐만. 이거 r 루트인데 이거 왜 이렇게 썼지? 다시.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거 5지.
아, 루트 15.
그러니까 루트 15야. 어쩐지. 답이 저렇게. 이게 답이에요. 2, 2x 플러스 루트 15, 2x 마이너스 루트 15. 유제 3번, 4번 해보세요. 4번은 내가 아까 한 거 D기자 R로 해야 돼.